시작가는 사천오백팔십만 원. 중고 시세로는 한 오천오백 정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예상 낙찰가는 어느 정도가 되고 있는지 네, 영상 마지막에 확인시켜 드리겠고요. 안녕하세요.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입니다. 네, 오늘은 현대글로비스 오토옥션 인천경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이곳 인천경매장은 지금 신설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경매장입니다. 현대글로비스 오토옥션 시화경매장과 분당경매장, 그리고 세 번째로 이곳 인천경매장이 새로 신설되었습니다. 자, 한번 경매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이곳 인천경매장은 신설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 아직은 차, 찾고 계시는 그 딜러분들이 많이 없, 없기도 한데요. 어, 오늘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인천 경매장도 열리지만 시화에서도 경매장이 열리고요. 그리고 안성 경매장이라고 에이제이 셀카 옥션도 열리고 있기 때문에 어, 혹시나 이곳에서 입찰을 보신다고 하시면 조금 더 경합이 덜 붙기 때문에 좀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곳 인천 경매장에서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많이들 찾고 계시는 대형 세단 중에 하나인 지구공 차량인데요. 오늘 지구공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점검 의견도 한번 영상으로 봐보시고요. 어, 중고차 경매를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경매장마다 차량의 출품 번호랑 네, 이렇게 자리 번호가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보실 차량은 비 삼십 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구십 차량 앞에 나와 있는데요. 네, 국내에서 가장 많이 찾고 선호하고 있는 네, 이 지구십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정보를 말씀드릴게요. 네, 출품번호는 이천백십일 번이고요. 네, 제네시스 지팔십 가솔린 차량이고 등급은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이월 등록입니다. 키로수는 오만 킬로 정도 탄 차량으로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티타늄 블랙이고요. 네, 추가 옵션으로는 뭐 썬루프, 내비게이션 정도가 들어가 있겠네요. 네, 그 경매장 평가점으로는 에이 육 점을 받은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사고가 있던 차량인데요. 트렁크 교환 이력이 남아 있습니다. 네, 시작가는 사천오백팔십만 원. 중고 시세로는 한 오천오백 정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예상 낙찰가는 어느 정도가 되고 있는지 네, 영상 마지막에 확인시켜 드리겠고요. 한번 실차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에 기스는 없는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이쪽에는 휠에 기스가 좀 보이네요. 네, 뒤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동 트렁크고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 있죠. 네, 선가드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누유는 보여지는 게 없네요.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좌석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석 모니터 다 잘 들어오고요. 천장 실내 내장재도 네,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측방 경보, 네, 선루프도 잘 작동하고 있고요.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 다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도 다 들어가 있고요. 네, head-up rest도 들어가 있네요. 차량 점검을 모두 마쳐보았는데요. 네, 이 차량 뭐 외관도 엄청 깨끗하고 어, 만약에 고객님한테 낙차를 진행해서 나간다고 하면은 네, 광택만 진행하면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고객이 원하시면 이제 이런 차량 점검한 의견이나 내용, 그리고 외판, 내관, 상태 이렇게 다 고지를 해드리고요. 물론 경매장에서 나온 성능을 미리 다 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실차 점검을 들어가지만 이렇게 또 다시 꼼꼼하게 차량 점검을 해보고 고객님에게 점검 의견을 남겨드리고 네, 입차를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구매를 할 수 있겠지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어, 예상 낙찰가로는 한 오백오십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인천 경매장은 신설된 경매장이다 보니까 좀 경합이 덜 붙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아무래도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조금은 경합이 조금 있지는 않을까 싶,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영상 마지막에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이 차량 그 뒷사고가 있지만 중고차는 어차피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감가율이 커지게 되고요. 뒷사고인 이런 단순 교환이 된 차량들은 주행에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을 보시면 조금 감가율을 생각해서 가격적으로도 조금 더 메리트를 보고 낙찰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경매를 진행하고 나서 어, 차량이 만약에 낙찰이 되었다면 손님에게 이제 차량을 인도해 드려야겠죠. 그러면 경매장에서 그 차량을 빼온 다음에 그 저희 협력업체인 외부 성능을 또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매장 성능과 상이한 부분이 있다면 또 클레임을 걸어서 환불을 받거나 네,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중고차 경매는 정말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지금 중고차 구매를 생각하고 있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중고차 경매 어렵지 않습니다. 뭐 조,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저 위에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신다면 이제 경매 진행이 되는, 경매 진행되는 안내 절차나 뭐 출품 리스트, 뭐 차량의 상세 정보 등을 보내드리도록 하, 하겠고요. 이러한 상세 내역들을 받아보시고 뭐 집안에서 편하게 앉아서 사무실에서 뭐 점검 의견을 받아보시고 뭐 입차를 진행하시면 되니까 절대 손님께서 발품을 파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차 봐드리는 제 차바TV 주차바가 대신 차를 봐드리고 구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공 차량 점검을 모두 마쳐보았고요. 경매에 대한 간단한 설명도 드렸는데요. 경매 진행된 낙찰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낙찰가 오천삼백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어, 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낙찰가가 좀 많이 높게 자, 형성이 되었는데요. 어, 고객님이랑 같이 진행할 때 어차피 상한, 상한선을 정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저 같으면 어, 어차피 이 금액이면 조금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없기, 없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까 예상 낙찰가까지만 보고 어, 다음 경매를 보자고 고객에게 말씀드렸을 겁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기 때문에 네, 지구공 차량 그 다음날 또 보시면 되겠고요. 어, 매일매일 리스트 받아보시면서 계속해서 원하시는 차량 낙찰 받을 때까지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